만두 먹어야지.
어떠냐?
사장님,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 칼국수 3개랑 비빔밥 하나랑 만두 하나 주세요.
제가 식당에서 찍는 건 처음이라 눈치가 좀 보여가지고요. 조곤조곤 말할게요.
네. 지금 콩국수 안 돼.
오늘 서천으로
칼국수 하나 빼고 콩국수 하나.
행사를 왔는데 군산 찐 맛집 장미칼국수라는 곳에 왔습니다.
그러면 저희 잠깐 조금
또 가족들이랑 외식 가거나 군산으로 이제 영화 보러 오거나 할 때면 여기 장미칼국수로 밥을 먹으러 왔었는데 진짜 맛있어요.
야, 진아, 너 콩국수 먹을 거야? 다 나눠 먹을 거야.
오늘 또 매니저 형이랑 둘이 왔는데 말씀드리는 순간 비빔밥이 나왔어요.
태연이도.
아우, 차가운 콩나물국. 여기 시그니처 김치입니다.
혹시 화장실 있나요?
겉절이랑 깍두기, 그리고 이거는 칼국수 집인데 비빔밥도 진짜 맛있어요. 장미 칼국수인데 장미 비빔밥으로 바꿔도 될 만큼 진짜 맛있어요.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처음 맛보는 우리 매니저 형한테 어때요?
너무 맛있어.
엄지척을 해주고 있는데 그때의 맛이 나는지? 아, 만두도 드셔보세요. 진짜 찐맛집이에요, 진짜.
음.
군산에 원래 먹거리, 와, 칼국수 나왔어.
야.
제가 지금 흥분을 해가지고. 자, 여기가 장미 칼국수의 대표 메뉴 칼국수인데 보시면은
그래서 얘기하고 있잖아. 아니, 그 전부터 얘기해줘야지 이걸 얘기해.
알지? 그리고 이것도 있잖아.
아, 모르겠지. 나도 그때 알았는데.
반대로 해야지.
아니, 이거.
<laughs>
이렇게 하면 초점을, 그죠? 아, 그때 그 맛 그대로야. 먹어봤어, 국물? 다 섞어야 돼. 그 양념장을 다 섞어야 돼. 기가 막힌다 진짜. 음식이나 노래나 장소나 맛도 맛이지만 과거를 떠오르게 하는, 추억을 떠오르게 하는 그 회상의 맛? 그런 게 진짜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여기 장미칼국수는 저한테 의미가 되게 큽니다. 진짜 자주 갔던 곳이라. 급해가지고 사실 인증샷을 못 찍었어.
인증샷도 잊게 만드는 맛. 군산의 장미칼국수입니다. 아, 너무 맛있어. 어때?
맛있어.
먹어본 칼국수 맛 아니지?
음.
좀 뭔가 쌉싸름한데 맛있지?
와, 진짜 그거 한
나는 진짜 가끔 이거 먹으러 서울에서 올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추억의 맛. 와. 뭐가 제일 맛있어? 세 개 중에.
아, 어렵다. 만두는 어차피 속은 보편적이니까.
난 진짜 전국에서 칼국수는 여기가 1등인 것 같아. 저는 개인적으로 면 뿌는 걸 정말 싫어해서 이렇게 따로 빼놔요. 따로 빼놓고 숟가락으로 면을 조금씩 적셔가면서 먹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진짜로 오늘 이거 먹으려고 한 끼도 안 먹었거든요. 너무 배고픈 거야 어제. 이따가 이거 여러분 이게 찐이거든요. 밑에 누른밥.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거 이따가 꼭 먹어 진짜. 그게 진짜 맛있어. 아, 행복해. 따봉.
장미 칼국수. 칼국수 한 입, 추억 한 입. 아주 야무지게 잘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게 먹었어. 아우, 일부러 조금 남겼습니다. 다 먹으면은 의상 안 맞을까봐. 네, 그렇습니다. TMI였습니다. 또 여기 오니까 되게 정겹네요. 옛날 생각나고. 진짜 친구들하고 자주 왔는데. 네, 또 이동할 시간이 돼가지고 여러분들, 박민수의 먹방쇼 여기까지 하고 또 이제 행사장에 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차에 타도록 하겠습니다. 그 와중에 우리 팬분들께서 주신 우산을 쓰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행사장에서 만나요. 안녕.
오늘 공연 화이팅!
이따 봐요. 파이팅. 야!